됐어야 돼.
4,000원이요?
2005년생부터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4,000원이요.
신분증을 확인해주세요.
여기 꽂아주세요.
아니.
네, 되셨어요.
아니.
카드를 챙겨주세요.
아니.
네, 이거요? 두 개예요.
있으세요?
네, 됐습니다.
2005년생부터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신분증을 확인해주세요.
4,200원이요. 네, 되셨어요.
카드를 챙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거 그냥 색깔 기분 내는 세 개 콜라 많이 먹을 것 같아. 아니,
어서 오세요.
아, 줄것 같아. 그럼 거기다 세 개 봉투 50m짜리
한 묶음이요?
물? 야, 나 갑자기
18,500원이요.
사업자는 한 번만 주세요.
네, 잠시만요. 1,500원 하시고 현금 영수증 사업자 네, 눌러주세요. 안 떠요 아직? 네. 네, 되셨어요.
2005년생부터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신분증을 확인해주세요.
4,700원이요? 혹시 신분증 먼저.
아, 네. 4,600원이요.
들어가?
네, 되셨어요?
잘 안 마셨어.
네네. 안녕히 가세요.
안 먹어. 얼음컵이라
오세요. 인터넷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인터넷으로?
네.
근데 왜 여기 24시하고 뭐, 트레줄하고 다이소하고,
아, 이거 고르는 거예요. 쿠폰을 고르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아, 사갖고서 그러면 뭐, 쓰는 거라고?
예.
아, 바로 저기 되는 거야? 날짜가 오늘까지 이게 자꾸 문자가 오고 걸래. 날짜가 오늘까지인데?
100원에 사는, 여기서 사시면 돼요. 여기서. 100원에 사야 돼요. 인터넷으로.
저건 어떻게 사는 거야, 이걸?
어,
그럼 여기서 5,000원어치 물건을 살 수 있다는 거야?
예. 근데 이거를 여기 핸드폰에 카드 없으세요?
여기 연결된 건 없어요, 그냥.
아, 그러면은 못 살걸요? 예.
나는, 아, 이런 게 되나?
어서 오세요. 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어서 오세요. 이거 맛있어요.
규격이 초과되거나 포장이 불량한 경우 수거되지 않습니다.
2,100원이요. 네네. <clears throat> 예, 되셨어요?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챙겨주세요.
혹시 이거 어디다 놔두시는지 아세요?
이거 밑에.
네, 여기 저쪽.
예. 반값은 밑에죠?
아, 네네. 네, 그렇게 해두셔도 돼요. 그냥. 네, 네.
예, 예.
안녕히 가세요.
어, 맨 끝에. 두 번째, 그거.
이거요?
아니, 그거 두 개.
GSPay 있으세요? 2005년생부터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신분증을 확인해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수고.
어서 오세요.
한번 다시 찾아 보세요.
한번 잔액이 얼마 없을 거예요. 예, 알았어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 네.
한번 여기서 산 것 같은데.
네. 네.
한 10시쯤이나 12시쯤
짐이요? 네.
아니면은 그제 저녁 때인가. 그거 한번 그때 아가씨한테 한번 했을 건데.
아, 그래. 한번 저 얘기, 아, 네.
예, 한번.
잠깐만요. 근무 시작하기 전 서비스 점검 하셨나요?